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신인 감독으로 데뷔한 김연경이 이끄는 원더독스가 수원시청팀을 상대로 펼친 일 세트 경기를 다룹니다. 동료였던 선수들이 이제는 서로의 코트를 바라보며 경쟁자가 된 그 뜨거운 순간을 함께 보시죠. 김연경 감독의 얼굴에는 긴장과 결의가 공존했습니다. 선수로서의 본능은 아직 그대로 남아있지만 이제는 벤치에서 팀을 이끌어야 하는 입장이죠. 반면 수원시청의 강보민 감독은 김연경에게 아버지 같은 존재라 불릴 만큼 특별한 의미를 가진 인물입니다. 그런 두 사람이 맞붙는 첫 경기. 이미 경기 시작 전부터 팬들의 관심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첫 서브는 수원시청의 강보민 선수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라는 외침이 코트 위에 울려 퍼지며 공이 날아올랐고 이현지의 리시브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원더독스는 초반부터 흔들렸습니다. 서브 에이스를 허용하며 영 대 일. 그리고 연속된 실수로 영 대 삼까지 밀려갔죠. 김연경 감독은 단 한순간도 시선을 떼지 않았습니다. 괜찮아. 하나씩 가자. 그 짧은 한마디가 선수들에게는 묘한 힘이 되었습니다. 경기 중계석에서는 이미 감탄이 터져나왔습니다. 역시 수원시청의 서브는 강력합니다. 김연경 감독의 원더독스. 초반에 조금 고전하네요. 그 말처럼 원더독스는 리시브가 흔들리고 세터의 토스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서 제대로 된 공격을 시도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김연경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벤치에서 선수 하나하나의 눈빛을 읽으며 세밀하게 지시를 내렸죠. 공이 떨어지면 먼 쪽으로 이동해. 뒤랑 상관없이 따라가야 해. 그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단호했습니다. 그 지시가 끝나자마자 드디어 반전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세터 구솔이 정확한 토스로 임쿠시에게 공을 올렸습니다. 높이 뛰어오른 임쿠시가 힘차게 스파이크를 내리꽂자 관중석에서는 환호성이 터졌습니다. 좋아. 됐어. 김연경 감독의 목소리가 벤치 뒤에서 들려왔습니다. 원더독스의 첫 득점이었습니다. 아직 점수는 일 대 삼. 하지만 그 한 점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기 충분했습니다. 이제 원더독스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구솔의 서브가 강하게 날아가며 수원시청의 리시브를 흔들었고 표승주가 곧바로 받아쳐 동점의 기회를 만듭니다. 김연경 감독은 두 손을 모아 선수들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지금이야, 계속 밀어붙여. 그리고 여러분, 잠시 영상 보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경기장 안에서는 김연경의 지도력이 점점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짧게 떨어지면 바로 들어가. 반발로 받아. 그녀의 세밀한 코칭은 선수들의 움직임을 정리해 주었고 그 결과 원더독스는 순식간에 육 대 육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팬들의 함성, 그리고 벤치의 환호가 뒤섞인 순간 김연경의 눈빛은 다시 한번 불타올랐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경기의 승패가 아니라 새로운 감독으로서의 존재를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 싸움은 기술을 넘어 자존심의 대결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코트 위의 땀방울 하나하나가 그 결의의 증거였습니다. 일 세트가 진행될수록 분위기는 점점 뜨거워졌습니다. 수원시청은 초반 우위를 놓치지 않으려 했고 원더독스는 김연경 감독의 지시에 따라 조금씩 리듬을 되찾아갔습니다. 김연경은 벤치에서 끊임없이 움직이며 선수 한 명 한 명에게 눈빛으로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녀의 지휘는 마치 지휘자의 손끝 같았죠. 괜찮아. 하나씩 침착하게. 그 짧은 말 속에는 경험에서 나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수원시청의 강보민 감독 역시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는 팀의 젊은 선수들을 중심으로 빠른 공격 전환을 강조했습니다. 공격 리듬 끊기면 바로 다시 서브 준비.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선수들은 정확히 그 리듬에 맞춰 움직였습니다. 두 감독의 전술 싸움은 이미 시작된 지 오래였습니다. 이현지의 리시브로 시작된 랠리는 긴 호흡으로 이어졌습니다. 임쿠시가 스파이크를 날리고 수원시청의 리베로가 몸을 던져 받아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숨소리 하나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치열한 공방 끝에 득점을 올린 건 수원시청이었지만 김연경 감독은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손가락으로 코트의 빈 공간을 짚으며 차분하게 말했다. 지금 봤지? 그쪽 사이가 비었어. 다음엔 그 라인으로. 그녀의 시선은 코트 전체를 꿰뚫고 있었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 동안 자신이 뛰던 자리의 감각이 그대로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그 감각은 선수들에게 전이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원더독스의 움직임이 달라졌습니다. 리시브는 점점 안정됐고 세터 구솔은 자신감을 되찾으며 토스 타이밍을 조율했습니다. 공격수 인쿠시는 점점 높이 뛰어올라 상대 블로커를 흔들었습니다. 김연경은 벤치에서 조용히 손가락 하나를 들어 올렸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선수 시절 자주 쓰던 신호였습니다. 지금이다. 그 신호와 함께 임쿠시가 강력한 스파이크를 내리꽂았고 공은 블로커의 손끝에 스치며 라인 안에 떨어졌습니다. 득점. 관중석이 들썩였고 원더독스 벤치가 일제히 일어섰습니다. 김연경은 웃지 않았습니다.
대신 짧게 외쳤습니다. 집중해! 그 한마디에 모든 시선이 다시 코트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수원시청 역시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강보민 감독은 즉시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흔들리면 끝이다. 미들라인 집중해. 선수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코트로 들어갔습니다. 작전 타임이 끝나자 양팀은 더욱 강하게 부딪혔습니다. 이현지의 서브가 네트를 스치며 떨어졌고 구솔이 빠르게 반응해 토스를 올렸습니다. 표승주가 공을 강타하며 점수를 쌓기 시작했습니다. 양팀의 점수는 엎치락뒤치락하며 십 대 십 동점. 경기장은 완전히 열광의 도가니였습니다. 관중석에서는 김연경 파이팅! 수원시청 지지마! 라는 응원이 번갈아 울려 퍼졌습니다. 팬들의 함성 속에서도 김연경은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그녀는 노트에 무언가를 적으며 경기 흐름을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경험 많은 선수 출신 감독다운 모습이었죠. 이건 단순한 경기 이상이야. 중계석의 해설자가 말했습니다. 김연경과 강보민, 두 지도자의 대결은 코트 위의 철학 싸움이에요. 경기가 계속될수록 원더독스는 점점 더 팀으로서의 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공격과 수비가 리듬을 맞추고 서로의 위치를 예측하며 움직이는 그들의 모습은 김연경은 속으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팀처럼 보였습니다.
그래, 이게 우리가 준비해온 배구야. 그녀의 시선은 다시 한번 코트를 가로질렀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이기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새로운 감독으로서 자신이 세운 철학을 증명하는 무대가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긴장감이 팽팽하게 감도는 코트 위에서 원더독스는 점점 하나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세트 중반, 점수는 여전히 팽팽했습니다. 십이 대 십이, 단 한 점의 차이도 허락하지 않는 접전이 이어졌습니다. 양팀 모두 쉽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김연경 감독은 벤치 옆에서 팔짱을 낀 채 코트를 바라보며 선수들의 움직임을 세밀히 관찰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마치 현역 시절 경기에 임하던 그것과 똑같았습니다. 짧게 떨어지는 공은 미리 읽어야 돼. 네트 근처에서 기다려. 김연경의 목소리가 코트 안까지 울렸습니다. 그 목소리에 선수들의 시선이 일제히 감독을 향했습니다. 그녀는 단호했지만 따뜻했습니다. 선수들에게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믿음을 주고 있었습니다. 수원시청의 공격은 여전히 매서웠습니다. 강보민 감독의 전술 지시는 정확했고 이현지와 한송이의 호흡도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원더독스의 리시브 라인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구혜인이 몸을 던져 공을 받아내자 구솔이 곧바로 토스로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임쿠시가 오른쪽에서 강하게 스파이크를 내리꽂았습니다. 나이스! 김연경이 외쳤습니다. 벤치에서 박수가 터졌습니다. 원더독스는 연속 득점을 올리며 십사 대 십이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순간 김연경은 잠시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짧은 숨을 고르는 듯한 그 순간 그녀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습니다.
그래, 이제야 우리 배구야. 그러나 수원시청은 쉽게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강보민 감독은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지금 구솔이 토스 패턴을 읽혔다. 리시브 라인 바꿔. 선수들은 땀에 젖은 손으로 서로의 어깨를 두드리며 다시 코트로 들어갔습니다. 작전 타임이 끝나자 수원시청의 리듬이 살아났습니다. 짧은 서브로 원더독스의 리시브 라인을 흔들었고 빠른 중앙 공격으로 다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십오 대 십오. 경기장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순간 김연경은 벤치에서 몸을 숙이며 말했다. 괜찮아. 흔들리지 마. 우리 페이스야. 선수들은 그녀의 목소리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한마디가 다시 중심을 잡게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장면이 찾아왔습니다. 수원시청의 강한 서브가 네트를 스치며 넘어갔고 구혜인이 어렵게 리시브했습니다. 공이 높이 떠올랐고 구솔이 빠르게 달려들어 순간적인 판단이었습니다.
점프 토스를 시도했습니다.
토스된 공은 블로커 사이 좁은 틈으로 완벽히 들어갔고 임쿨씨가 전광석화처럼 뛰어올라 스파이크를 꽂았습니다. 공이 바닥에 꽂히는 순간 관중석이 폭발했습니다. 김연경은 주먹을 움켜쥐며 외쳤습니다. 좋아, 이게 바로 우리가 준비한 경기야. 그 장면은 마치 그녀가 다시 선수로 돌아온 듯한 강렬한 순간이었습니다. 경기 흐름이 완전히 원더독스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수원시청은 다시 한번 반격을 시도했지만 원더독스의 블로킹 라인은 벽처럼 단단했습니다. 박현주가 스파이크를 시도했지만 김나희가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점수는 십팔 대 십오. 중계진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김연경 감독의 원더독스. 초반의 흔들림을 완벽히 극복했습니다. 신인 감독이지만 경기 운영은 베테랑입니다. 김연경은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손가락으로 네트를 가리키며 말했다. 라인 유지. 다음 공은 길게. 그녀의 표정에는 여유와 자신감이 동시에 묻어났습니다. 이제 코트 위에는 단순한 팀이 아닌 하나의 유기체가 있었습니다. 김연경이 그 중심에서 모든 움직임을 읽고 있었고 선수들은 그 시선 하나에 맞춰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원더독스는 단순한 신생팀이 아니라 김연경식 배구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코트 위의 열기, 벤치의 긴장, 그리고 감독과 선수의 눈빛이 하나로 이어지며 일 세트의 후반부는 점점 클라이맥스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점수는 이십 대 십팔. 원더독스가 근소한 리드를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연경의 얼굴에는 미소 대신 집중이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다음 플레이를 계산하고 있었죠. 지금부터 진짜야. 그 한마디에 벤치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선수들은 숨을 고르고 코트로 들어갔습니다. 수원시청의 서브가 강하게 날아왔습니다.
구혜인이 정확히 받아냈고 구솔이 침착하게 토스를 올렸습니다. 임쿠시가 다시 한번 날아올라 스파이크를 꽂았지만 이번에는 블로킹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공은 그대로 코트 밖으로 튕겨나갔습니다. 김연경은 고개를 끄덕이며 짧게 말했다. 괜찮아. 지금 좋아. 실패 속에서도 그녀는 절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때 강보민 감독이 움직였습니다. 그는 선수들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리시브 라인 좁혀. 왼쪽 공략이야. 수원시청은 패턴을 바꾸며 빠른 속공을 시도했습니다. 이현지가 중앙으로 돌파하며 공을 꽂았습니다. 이십 대 십구. 다시 한 점 차. 경기장은 점점 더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김연경은 벤치 옆에서 선수들을 향해 짧게 외쳤습니다. 집중! 공 떨어지는 곳 예측해. 그녀의 지시는 단순하지만 정확했습니다. 다음 서브. 수원시청의 표승주가 강하게 공을 띄웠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구솔이 완벽히 읽었습니다. 빠른 토스로 박현주에게 연결, 그리고 스파이크. 공은 상대 코트를 정확히 찔렀습니다. 득점. 이십일 대 십구. 김연경은 손바닥을 마주치며 조용히 말했다. 좋아. 이 리듬 유지. 그 순간부터 원더독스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리시브, 토스, 스파이크까지 완벽한 흐름. 모든 플레이가 계획된 듯 자연스러웠습니다. 수원시청의 블로커들은 점점 늦게 반응했고 김연경의 전술은 완벽히 먹혀들어갔습니다. 이게 김연경 감독의 배구입니다. 해설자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선수 시절엔 코트 위의 리더였고 지금은 벤치 위의 전략가로 변신했어요. 하지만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수원시청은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강보민 감독은 선수들을 모아 냉정하게 말했다. 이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김연경은 우리를 잘 안다. 하지만 우리도 그녀를 안다. 그 말이 끝나자 선수들의 눈빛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작전 타임이 끝난 뒤 수원시청은 전혀 다른 속도로 몰아붙였습니다. 빠른 볼 전개, 예측 불가능한 방향 전환. 원더독스는 잠시 흔들렸습니다. 점수는 다시 이십이 대 이십이. 김연경은 조용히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벤치로 돌아온 선수들에게 그녀는 차분히 말했다. 지금 좋아. 흔들리지 마. 네가 할 수 있는 걸 해. 나머지는 내가 책임질게. 그 말에 선수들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두려움 대신 결의가 자리 잡았죠. 작전이 끝나자 원더독스는 다시 코트로 들어갔습니다. 구혜인의 리시브, 구솔의 빠른 토스, 그리고 임쿠시의 스파이크. 블로킹에 맞고 공이 튕겨나갔지만 다시 한송이가 받아내자 구혜인이 몸을 던졌습니다. 공은 다시 살아났고 이번에는 김나희가 반대쪽에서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나이스! 김연경이 소리쳤습니다. 공은 상대 블로커의 손끝을 맞고 라인 안에 떨어졌습니다. 득점. 이십삼 대 이십이. 관중석은 폭발했습니다. 응원과 함성이 뒤섞인 그 소음 속에서 김연경은 다시 벤치로 돌아가 선수들에게 짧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마지막까지 간다. 수원시청은 다시 공격을 시도했지만 원더독스의 블로킹은 점점 완벽해졌습니다. 구혜인이 네트 앞에서 몸을 날리며 공을 막아내고 박현주가 이어받아 리시브를 안정시켰습니다. 그리고 임쿠시가 결정적인 한 방을 꽂았습니다. 이십사 대 이십이. 매치 포인트. 김연경의 눈빛이 번쩍였습니다. 그 눈빛은 벤치에 있던 모든 선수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집중. 마지막 한 점이야. 이제 경기장은 숨을 죽였습니다. 수원시청의 마지막 서브가 날아왔고 구혜인이 정확히 받아냈습니다. 구솔이 공을 올리고 임쿠시가 오른팔을 높이 들어올렸습니다. 스파이크. 공이 코트를 찢으며 떨어졌습니다. 이십오 대 이십이. 원더독스 승리. 김연경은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리고 벤치 옆으로 고개를 돌려 강보민 감독을 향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존경과 승리의 인사가 동시에 담긴 그 한 동작이 오늘 경기의 모든 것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일 세트가 끝나자 체육관 안은 환호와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원더독스의 선수들은 서로를 끌어안으며 기쁨을 나눴고 김연경 감독은 벤치 뒤에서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표정에는 아직 여유가 없었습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야. 속으로 그렇게 되뇌며 김연경은 선수들의 눈빛을 하나씩 확인했습니다. 반면 수원시청의 강보민 감독은 담담했습니다. 비록 일 세트를 내줬지만 그의 시선은 이미 다음 세트를 향해 있었습니다. 그는 선수들에게 다가가 차분히 말했다. 지금 잘했어. 실수는 우리 몫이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다음은 달라질 거야. 그의 말에 선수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기자석에서는 이미 김연경 감독 데뷔 전부터 존재감 과시 라는 제목의 기사가 쓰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김연경은 그런 외부의 시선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녀에게 중요한 건 팀이 진짜로 하나가 되는 순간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잠시 후 카메라가 김연경 감독의 인터뷰를 비췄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감독님, 첫 세트 승리 축하드립니다. 오늘 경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이 뭔가요? 김연경은 숨을 고르고 천천히 답했습니다. 저는 점수보다 팀워크를 보고 싶었어요. 우리 선수들이 서로 믿고 움직일 때 그게 진짜 승리죠. 그 말 한마디는 원더독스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경기 결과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김연경식 배구의 본질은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벤치로 돌아온 김연경은 구솔에게 다가가 손을 두드렸습니다. 좋았어. 하지만 다음 세트엔 더 빠르게, 그리고 높이. 구솔은 땀에 젖은 얼굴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감독님, 더 잘할게요. 두 사람의 짧은 대화 속에는 신뢰가 가득했습니다. 경기장을 빠져나오는 팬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연경이 감독이 돼도 다르네. 역시 클래스는 영원하다. 사람들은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으며 그 순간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김연경에게 이 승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묻고 있었습니다. 나는 과연 좋은 감독이 될 수 있을까? 선수 시절엔 코트 위에 모든 걸 혼자 짊어질 수 있었지만 감독의 자리는 달랐습니다. 이제는 선수들을 믿고 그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해내야 했습니다. 그녀는 잠시 코트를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경기장에 남은 조명 아래 김연경의 실루엣이 길게 드리워졌습니다. 그녀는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오늘은 이겼지만 아직 멀었어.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야. 이때 엠비씨 중계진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오늘의 승자는 원더독스 그리고 김연경 감독입니다. 그러나 이 승리의 의미는 단순한 경기 결과가 아닙니다. 동료에서 지도자로, 그 변화의 길 위에서 김연경은 또 한 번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여전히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어린 팬들이 손을 흔들며 외쳤습니다. 김연경 감독님, 멋져요. 그녀는 살짝 고개를 숙여 손을 흔들었습니다. 표정은 여전히 단호했지만 눈가에는 따뜻한 미소가 스쳤습니다. 그 순간 강보민 감독이 다가와 악수를 청했습니다. 잘했어요. 오늘은 우리보다 한 수 위였네요. 김연경은 미소를 지으며 손을 맞잡았습니다. 감독님 덕분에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경기로 뵐게요. 그 짧은 악수 속에는 과거의 인연, 그리고 새로운 경쟁자의 존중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그 장면을 포착했습니다. 기자들은 말했다. 이건 단순한 경기 이상의 장면이었어요. 한국 여자 배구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김연경은 다시 벤치로 돌아와 선수들을 향해 말했다. 수고했어. 하지만 이제부터 진짜야. 다음 경기를 준비하자. 그녀의 말에 선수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하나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코트 한가운데 남은 배구공이 천천히 굴러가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서 있는 김연경. 그녀의 눈빛은 이미 다음 경기를 향해 있었습니다.